참 좋으신 하나님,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전하는 자의 입술, 듣는 자의 귀를 열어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앞에 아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좀 멀찍이 앉으셨는데 새해 복 많이 나누세요. 다시 한번 더 인사합시다. 예. 새해 복 많이 나누시고요. 네. 오늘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소망합니다. 예전에 바울이 순교한 곳에 세워진 사도 바울 순교 기념교회를 순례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참 큰 은혜를 받았지요. 서기 60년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로마 빈민가에서 시작된 대화재로 인해서 로마 시민들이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다급해진 네로 황제는 아무 상관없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방화범으로 몰아서 본격적인 핍박을 시작합니다. 그때 사도 바울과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순교당하게 되지요. 지금도 기억 속에 남아있는 교회 안에 성화들, 그림들은 너무 참혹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머리를 도끼로 내리치는 순간을 묘사한 그림이 있었고, 사도 바울의 머리가 떨어지면서 세 번 튕겨져 나가는 그림 등 여전히 저 기억 속에 그 사진들, 그 그림들이 남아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로마의 감옥에 갇힙니다. 인간적 눈으로 보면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이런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복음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개척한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교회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하고 위로하고 말씀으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는 감옥에 갇힌 상황 속에서도 무단히 노력했습니다. 이런 바울, 감옥에 갇힌 본인의 교회에, 이 개척한 교회에 보낸 편지들을 모아서 우리는 흔히 옥중서신이라 부르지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의 책을 감옥에서 갇힌 상태에서 적었다 해서 옥중서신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본문인 옥중서신 가운데 하나인 빌립보서의 전체 1장부터 4장까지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읽어보았습니다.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4장밖에 되지 않는 그 짧은 성경 말씀에 무려 18번이나 나오는 단어가 있었지요. 그 단어는 바로 기쁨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근데 이상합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는, 그리고 언제 죽을 줄 모르는 그런 답답한 그리고 암담한 현실 속에서 자신의 신태를 한탄하고 억울해하며 원망하기보다는 기쁨이 가득한 편지를 보내고 있는 사도 바울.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많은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이유는 바울은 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 아닐까요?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 순간까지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원하는 또 귀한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이 세상에 드러내야 되는 것이, 증거로 드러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설교왕으로 잘 알려져 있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자는 성경을 읽지만 불신자는 성도의 삶을 읽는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명제를 우리에게 던져 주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여러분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감사의 열매입니다. 소망의 열매입니다. 기쁨의 열매이고 생명의 열매 아니겠습니까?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동성교회 성도들 모두가 썩어져가는 세상의 열매가 아니라 감사의 열매, 소망의 열매, 기쁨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합시다. 주님이 원하는 믿음의 열매를 거둡시다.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열매를 거둡시다. 근데 사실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저의 가슴을, 저의 마음을 뜨겁게 했던 말씀은 기쁨이라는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립보서 1장 8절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로 사랑하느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교회와 성도를 사랑했던 바울의 고백을 보면서 이 말씀은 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깨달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예수의 심장으로 사랑한 것 같이 저를 향해서도 동성교회를 예수의 심장으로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또 아멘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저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겠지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 아닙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잘 돌아보십시다. 여러분, 정말 우리 동성교회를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 한 명 한 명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셨습니까? 바울이 예수님의 심장이 아닌 자기의 심장을 가지고 살 때 모든 삶의 기준점은 자기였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이해하는 것, 내가 고집하는 것이 자신의 모든 삶의 기준이었고, 그것이 이루어질 때 만족했고 그것이 이루어질 때 행복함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고 난 이후에는 이전과는 다른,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 아닙니까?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고 있는 빌립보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2차 전도 여행을 앞두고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찬란한 문화와 가장 발전되어져 있었던 지역이었던 아시아 지역을 향한 선교의 소망과 꿈을 가지고 늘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쪽으로 가고자 하는, 이 아시아를 향해 가고자 하는 그의 기도는 응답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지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바울에게 하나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환상이 어디에 나오냐면 사도행전 16장 9절 10절에 이 환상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사도행전 16장 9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바울이 밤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이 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달라 요청하는 그런 환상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 환상을 본 이후에 사도 바울은 그와 함께했던 많은 그의 동료들과 함께 그 환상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 환상이 얘기하는 것이 뭐냐? 이 환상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가 무엇냐라고 고민하면서 내린 결론이 뭐였냐면, 동쪽, 이 아시아가 아닌 서쪽인 유럽을 향해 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그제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자신이 그토록 가고 싶은 그 아시아에 대한 계획과 생각을 내어놓음으로 시작된 교회가 바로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고 있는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늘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새해가 시작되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또 많은 계획들을, 또 많은 소망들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음속에 늘 그런 생각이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늘 도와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물론 그런 기도도 중요하지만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면 나의 계획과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줄 아는 그런 믿음과 은혜가 아닐까요? 내가 이루고 싶은 소망, 내가 이루고 싶은 꿈 모두 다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이 가장 먼저 가져야 될 마음은 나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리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은혜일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뜻은 어떻습니까? 늘 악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늘 죄의 본성 가운데 놓여 있는 사람이기 때문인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어떻습니까? 늘 선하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뜻은 슬픔과 우울한 결과를 가져오지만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을 선물해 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다 해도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경험을 앞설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나의 삶의 여정 속에서 나름대로 고민하고 판단하고 결정한 일들이 정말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었는지를, 아니면 내 생각과 내 뜻이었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심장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예수의 마음, 예수님의 심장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2차 전도 여행을 시작한 사도 바울은 환상에 보여졌던 그 마게도냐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 마게도냐에서 그 첫 번째 성이었던 빌립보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고 찾았지만 찾지 못한 바울 일행은 강가에 모여있는 여인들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 자리에서 중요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디아라고 하는 이름의 여인입니다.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은 자색 옷감 장사를 했던 매우 부유한 여인이었지요.
바울에게 복음을 들은 루디아는 마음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그런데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들 모두 세례를 받게 만들고 심지어 자신의 집을 내어줌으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는 출발이 바로 이 루디아의 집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곳에서 머물면서 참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을 떠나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끊임없이 바울을 위해 기도했고 바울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끊임없이 선교비를 후원해 줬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근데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지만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마음에 밀려오는 생각은 기쁨과 감사의 마음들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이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그 시제가 중요합니다. 이전에 있었던 과거에 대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감사하다는 거예요. 예전에 나에게 사랑과 은혜와 선교 헌금을 보내준 그것 때문에 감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지금 이 순간 내가 너희들을 바라보니 감사와 기쁨이 넘쳐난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그 당시 빌립보 교회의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말입니다. 정말 아무 문제 없이 기도에 전념하고 사랑의 교제가 풍성해서 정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그런 교회로 세워져 가고 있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외부적인 문제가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였지요. 이단의 공격과 로마의 끊임없는 핍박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외부적인 핍박은요, 교회 내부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로 뭉치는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빌립보 교회에서 가장 큰 문제는 내부의 아픔과 갈등이었다는 거예요. 처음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개척할 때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의 집에서 시작했다 말씀드린 것 같이 빌립보 교회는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여성들로 채워져 있는 여성들이 주도했던 교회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4장 말씀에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두 여인의 갈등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교회의 리더들이었습니다. 교회가 그 사람들로 말미암아 말할 수 없는 큰 어려움에 놓여 있었다라고 빌립보서 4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여러분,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갈라진 마음, 나누어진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을 품으라라고 감옥에 갇힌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답답합니까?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되는 교회가 편을 가르고 원수처럼 되어버린 그런 현실. 근데 여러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바라보니 이런 많은 아픔과 어려움, 그런 답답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를 보니까 감사하고 기뻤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러냐는 거예요. 바울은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연약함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동성교회 가운데도 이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감사와 기쁨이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하신다는 믿음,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가신다는 그 소망, 여러분, 이것은 우리 성도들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은 문제만 바라보는 거예요. 문제만 보니 답답할 뿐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성도들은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줄 아는 것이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우리 예수의 눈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은 사실 문제의 연속입니다. 문제 없는 인생이 있습니까? 문제 없는 가정이 있습니까? 여러분, 문제 없는 인생, 문제 없는 가정 아마 이 세상에 단 한 곳도 없을 거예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문제 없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문제 없는 교회 역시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어떻습니까? 문제가 있을 때 서로 원망합니다. 서로 불평합니다. 하지만 성도는 그러지 말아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시선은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심장을 가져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 심장으로 살다 보면 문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심장으로 살다 보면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처럼 바울의 감사와 기쁨의 이유는 바울의 믿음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주님이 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 주님께서 이 빌립보의 문제를, 이 빌립보의 아픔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그는 가지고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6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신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시작하시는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십니다. 주님 앞에 맡깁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행하실 것이고 이것을 통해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 지금 감옥에 갇혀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빌립보 교회로 돌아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외부적인 그리고 외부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상황 가운데 바울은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주님께 맡긴다는 것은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맡긴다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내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맡긴다는 의미가 아니라 모든 문제의 해결은 주님께 있음을 전적으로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의 심장을 가진 사람은요, 이렇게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성도들을 위해 기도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동성교회 성도들 모두가 기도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자리보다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 함께 부르짖고 함께 눈물 흘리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에 매일 새벽마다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이 너무 귀합니다. 시간 되어서 시간마다 나오셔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출근 시간에 나오셔서, 점심시간에 나오셔서, 퇴근 시간 하셔서 저녁에 나오셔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금요일에도 나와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하는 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바로 세워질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9절 말씀인데요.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아멘. 여러분, 매우 중요한 기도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들 속에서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지요. 근데 여러분, 그 사랑이 거저 우리의 입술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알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9절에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너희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해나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가 깨닫게 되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니 여러분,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매일 새벽마다 나와 첫 번째 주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주님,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앞에 늘 기도합니다. 이 죄인을 용서해 달라고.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런 진실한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내가 교회에 헌신하고 내가 기도하다 보니 나의 허물과 나의 이 말할 수 없는 이 더러운 것들이 자꾸자꾸 드러나는데, 여러분, 그걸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기도할 때 지식과 함께 총명이란 단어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총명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분별력을 이야기합니다. 분별의 은혜. 여러분, 사랑은요, 상대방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잘 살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숙한 사랑은 내가 원하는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할 줄 아는 것이 진정한 사랑 아닙니까? 우리 가운데 왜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까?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될 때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내 방법, 내 원하는 대로 사랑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찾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지식과 총명과 함께 자라날 때 더 풍성해집니다. 그리고 바울은 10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예전에는 도자기가 매우 귀했다고 합니다. 두꺼운 것보다 얇은 것이 더 값어치가 있었고 더 비싼 값에 팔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만들기가 어려웠기 때문이지요. 때문에 이 얇게 만들기 위해서 가마 속에 넣어 놓으면 그릇은 깨어지기가 일쑤였습니다. 금이 가곤 했던 거지요. 그래서 얇은 도자기를 만드는 데에는 상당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나쁜 장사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얇은 도자기가 비싼 값에 팔리니 금이 난 도자기에 덧칠을 합니다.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렇게 칠을 하고 비싼 값으로 도자기를 팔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비싼 값을 팔고 보기 좋은 도자기를 가져가서 집에서 사용하는데 물을 담아놓으니 물이 흐르고 뭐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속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도자기가 깨어지지 않았는가, 이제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두들겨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을 넣어 보기도 합니다. 영신통찮아요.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이 아주 기발한 방법을 찾아냅니다. 햇빛에 비춰보는 거예요.
햇빛에 도자기를 들어보니까 금가 있는 것이 그대로 다 보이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분별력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이루어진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분별력이 뭐가 있겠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경험, 상식 이런 것이 우리의 분별력이 되는 순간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을 분별할 때에 하나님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심장을 가질 때 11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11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교회가 의의 열매를 맺는 것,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는 것, 바울이 가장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 동성교회도 이런 의의 열매가 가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도 이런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의 심장이 아닌 예수의 심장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힐스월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시를 지었습니다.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라고 하는 제목의 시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나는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나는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허물 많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 흘리신 그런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나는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나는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죽어가는 영혼을 안고 눈물 흘리며 살리기 위해 목숨도 내놓은 그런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가난한 자, 병든 자를 위해 머리 둘 곳 없었던 예수, 죽음 앞에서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런 예수의 심장을 가졌는가? 이제 내 안에 예수의 심장 새기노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의 심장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심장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성도, 온전한 교회로 세워나가는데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을 다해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절을 맞이합니다. 예수의 심장으로 가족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심장으로 친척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맺는 그 영광과 찬송이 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